Catch 'em all.
네, 안녕하세요. 앤트맨의 주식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일 뿐 주식 투자에 있어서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헬릭스미스 구바이로메드입니다. 해당 종목의 기본적인 재무 현황 및 차트를 통해서 매수 및 매도에 가능한 위치 및 대응 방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헬릭스미스는 어, 최근에 이제 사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어, 구바이로메드, 바이로메드라고 어, 들으시는 게 조금 더 익숙하실 거예요. 음, 코스피 시가총액 사 위에 있고요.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어, 바이오 업체입니다. 아무래도 바이오 업체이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제 관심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어, 향후 한 뭐 이 년간 정도 사이에 최근에 바이오 쪽이 많이 주가가 올랐죠. 뭐 셀트리온하고 뭐, 음, 신라젠, 어, 이렇게 좀 대장으로 해가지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바이오 대장 기업들이 이제 쭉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같이 이제 바이로메드도 어, 뭐 이제 임상하고 있는 신약도 있고, 그래서 많이 같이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어, 최근에 또 이제 바이오 쪽에 굉장한 잡음이 많죠. 음, 인보사 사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에이치엘비, 뭐 임상 실패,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바이오에 대한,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거품론이 많이 나오면서, 음, 그 바이오, 바이로메드도 조금, 어, 상황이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바이로메드 홈페이지에 가서 어떤 약들을 개발하고, 음, 현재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홈페이지를 한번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바이로메드 홈페이지에 왔는데요. 뭐 지금 현재 홈페이지는 헬릭스미스로 변경이 되지 않아서 뭐 여기 보면 이제 홈페이지 개선 작업 중에 있다고 해서 네, 홈페이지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회사 소개를 잠깐 눌러보면은, 어, 당사는 뭐 각종 질병 진단, 치료, 경감 및 예방 또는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뭐 의약품의 연구, 뭐 제조 판매 목적을 하는 제약산업 중 뭐 디엔에이, 단백질 뭐 쭉 이렇게 뭐 바이오 의약품 분야에 속해 있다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 분야로 보면은 바이오 산업, 천연물 신약, 뭐 건강기능식품 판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뭐 바이오 신약에 관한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끌어올린 거고요. 뭐 천연물 신약, 뭐 건강기능식품 판매 이런 부분은 아마 매출이 좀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바이로메드 같은 경우는 제 기억이 좀 나는 게 그 기술 특례 산업 사업으로 해가지고, 어, 특례 산업 일, 일 호로 상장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바이로메드가. 음, 이게 이제 코스닥에 상장을 하게 되면은 일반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코스닥 상장에 대한 그 상장 폐지라든지 뭐 관리 종목에 대한 그런 기준이 있거든요. 뭐 영업이익은 뭐 사 년 이상 어, 지속적으로 마이너스가 나게 되면은 관리 종목에 들어가고 오 년째부터는 상장 폐지가 들어가고, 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어, 연간 매출액이 삼십억 이상이 어, 이 년 이상 어, 지속이 되면 삼십억 미만으로 지속이 되면은 음, 관리 종목에 들어가게 되고 상장 폐지 요건이 갖추게 되는데, 이 기술 특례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삼십억에 대한 매출 부분을 오 년간 유예를 해주고 영업이익에 대한 손실 같은 부분은 이제 유예를 해줘요. 그런 부분에서 좀, 어, 바이오 기업에서 어쨌든 성장성을 가지고 연구를 하기 때문에 향후 이제 십 년 뒤에 매출, 매출이 많이 날 것이다. 이런 부분으로 해서 기술특례 산업으로 해서 상장을 한 기업들이 바이로, 바이오 산업 종목군에서는 대부분이죠. 일단 사업 분야 쪽을 한번 볼게요. 네, 사업 분야 쪽에서는 뭐 바이오 신약과 천연물 신약을 결합해서 뭐 제품 개발 및 출시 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뭐 기능성 제품도 있고, 네, 그 바이로메드에서 어떤 약들을 개발을 하고 임상이 돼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네, 그 제품에 보면 뭐 브이엠 이공이, 브이엠 이공육, 브이엠 오공일 뭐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가장 최근에 이제 브이엠 이공이가 미국에서 임상 삼 상을 들어간 것으로 알고 있고, 결과가 시월 정도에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브이엠 이공이가 치료가 되는 게 뭐냐면 그 씨엠티병이라고 그래가지고 일종의 유전자병인데요. 그 씨엠티병에 대한 뉴스를 한번 제가 볼게요. 이렇게 이제 이 사르코마리투스라는 씨엠티병이라고 있어요. 이제 이게 희귀성 난치병인 그런 유전자병인데, 어, 최근에 국내에서는 이제 씨제이그룹에 대한 그 이재용 회장이 요 병을 뭐 앓고 있다 이런 뉴스를 찾아봤는데, 이런 부분으로 아마 씨엠티병에 대한 그 유전자 치료제로 보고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브이엠 이공이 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제품에 좀 보면은 뭐 근육 수축, 근육 축성, 뭐 측상 경화증, 뭐 읽기도 힘드네요. 뭐 이렇게 아무튼 뭐 이렇게, 어, 치료가 많이 있는데, 그 해당의 뭐 질병을 보니까, 어, 손에 감각이 없고 뭐 이렇게 일상생활이 힘들고 뭐 젓가락을 들을 수도 없는 그런 힘든 병이라고 합니다. 유전자병이 좀 그렇게 있어서, 어, 바이로메드에서는 브이엠 이공이를 가지고 음, 지금 임상, 임상 삼 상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시판이 된다라고 하면 약간의 좀 그 시장 가치가 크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른 약품들은 뭐 눌러봐도 뭐 이렇게 다 어쨌든 뭐 그런 신약에 대한 부분이라서 뭐 브이엠 이공육 같은 경우는 뭐 암 관련 그런 것 같은데 항암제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런 신약들을 개발하고 있다 해서 이제 바이로메드 쪽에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바이로메드 홈페이지 오시면은 이렇게 이제 사업 분야 여기 내용이 나와 있어요. 한번 내용을 보시고 최근에 바이로메드에 관련한, 관련한 뉴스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최근 뉴스를 찾아보니까 바이오 특성상 성과 내려면 십 년 걸린다, 주의해야 된다, 이런 어, 기사가 났고, 기술 특례 상장 기업의 영업, 영업이익 현황이 뭐 오십구 곳이 다 적자를 내고 있고 열한 곳만 영업 흑자를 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헬릭스미스는 어, 지난 이천오 년 기술 성장 기업 상장 특례로 일 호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고, 어, 핵심 파이프라인인 당뇨병 신경병증 브이엠 이공이 방금 말씀드렸던 그 제품이죠. 그에 대한 시장 기대감으로 공모가 일만 오천 원 대비 주가는 이십오 일 천이백삼십이 퍼센트를 껑충 뛰었습니다. 거의 이제 열 배, 열두 배가 된 겁니다. 어쨌든 주가에 대한, 회사에 대한 매출은 전혀 없는데 어쨌든 이런 시장 기대감으로, 어, 바이오 산업에 대한 특징으로 좀 많이 올랐어요. 어, 기술 특례 상장 특성상 성과가 나기까지 대략 십 년 정도는 기다려야 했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지만 성과가 나기 전까지 실제로 더 긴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도 상당하다. 어, 그만큼 투자자의 인내가 요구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뭐, 어, 뉴스를 좀 내고 있습니다. 또 다른 뉴스를 한번 찾아보죠. 어, 최근에 그 바이오와 제약주 쪽에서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런 뭐 안 좋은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글로벌 임상 결과의 기업 가치 재조정. 어, 어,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엘비가 삼 상 실패를 했고, 뭐 지금 신라젠하고 헬릭스미스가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다. 어, 또 뭐 코오롱 인보사에 대한 그 식약처에서, 어, 시판에 대한 부분을 취소했죠. 어쨌든 지금 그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 대상으로 해서 지금 심사를 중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영향이 좀 많이 미칠 것 같아요. 바이오 쪽이 최근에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고, 어, 뉴스도 좀 이렇게 안 좋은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뭐 올 들어 바이오 업계 전반에 인보사 사태로 퍼진 불신은 지난달 에이치엘비 항암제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 삼 상으로 부정적인 결과를 발표하면서 확산됐다. 뭐 이렇게 좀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나 있고, 그리고 이 가운데 헬릭스미스와 메지온은 최근 임상 삼 상 발표를 일정을 연기했어요. 어쨌든 간에 분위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안 좋은 뉴스가 좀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헬릭스미스의 기본적인 회사 개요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뭐 퍼랑 피비알은 지금 의미가 별로 없어서 이 부분은 배제를 하고 보고요. 우선 뭐 주주 현황 같은 경우는 이제 김선영 외 십사 인, 여기 이제 대주주인데 뭐 대표이사인가 보죠. 그래서 십이 점 육삼 퍼센트로 어, 지분이 많지는 않아요. 어쨌든 뭐 유통되는 물량 주식 자체가 굉장히 좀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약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어, 유통 물량으로 보여지고요.
뭐 summary는 비용 증가에 대한 적자폭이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네, 재무를 보겠습니다. 재무를 보니까 연간 좀 매출액이 좀 작죠. 영업이익 및 당기순이익은 계속 적자를 내고 있고, 어, 특징적으로 보이는 게 이 십이월 달에 와서, 작년 이천십팔 년에 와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마이너스가 많이 났어요. 음, 아무래도 이제 임상 상삼, 임상 삼상 시작을 하게 되면 돈이 많이 든다라고 하는데, 어, 임상에 따른 그런 비용 발생이 많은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는데, 일단 뭐 부채, 뭐 자본, 뭐 좀 굉장히 좀 많이 위험하죠. 어, 유보율은 조금 있는데 부채가 좀 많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가 넘고요. 그래도 좀 유보율이, 사내 유보율이 약간 있네요. 천오백 퍼센트. 어, 재무 추이를 잠깐 볼게요. 재무 추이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게 헬릭스미스가, 어, 좀 그 매출액만 보면은 좀 위태위태하다는 것을 약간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기업 특례 상장 기업이라고, 기술 특례 상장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오 년간만 유지를 해주고 그 이후에 매출액이 삼십억이 발생이 안 되면은 관리 종목에 들어가요. 이 년 연속 그러게 되면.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 뭐 이렇게 십이 년, 십일 년 이렇게 삼십억을 간신히 넘었죠. 간당간당 넘기는 게 보면 되게 위태로워 봐요. 어, 이럴 때는 재무제표를 좀 되게 꼼꼼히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쨌든 이게 이 매출액 삼십억을 딱 맞췄다는 자체가 왠지 좀 조작에 대한 그런 의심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뉴스를 한번 찾아봤더니 해당 부분에 좀 더 특이한 점이 있어서 뉴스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헬릭스미스 홈쇼핑에 진출했어요. 제약회사인데 이번에 관리 종목 회피에 대한 구원투수다. 어, 코스닥 업체는 연매출 삼십억 미만의 관리 지정으로 되는데 지난해 삼십이 거래, 삼십이억으로 턱거래를 했고, 음, 작년에 십오억, 십오억 기술 이전 매출이, 어, 레알라, 레일라 특허가 만료돼서 올해는 영원이다. 그러니까 특허 기술 매출이 없는 거죠. 기술 이전하게 되면 큰 금액을 받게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게 돼서 홈쇼핑에 진출을 했어요. 이게 이제 어쨌든 관리 종목에 들어갈까봐 그 부분을 탈피하기 위해서 좀, 어, 소위 말하면 한마디로 이제 수작을 부린 거죠. 이런 부분에서 좀, 그러니까 뭐 수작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회사에서 좀 이런 관리 종목을 탈피하기 위해서 뭐 다양한 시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좀 되게 생뚱맞아가지고 홈쇼핑에 대한 부분으로 있었다. 그래서 기사를 한번 발췌해봤습니다. 네, 재무제표를 보니까 그래도 조금 위안이 되는 게 올해 일 분기, 올해 일 분기에 이미 사십칠억을 달성을 해서 이천십구 년에는 뭐 매출액 삼십억에 대한 그런 리스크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매출액도 전년 동기 팔백팔십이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이렇게 보여지네요. 어, 이천십구 년은 매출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영업이익도 많이 축소를 했고요. 어, 회사에서도 좀 그 매출에 대한 부분에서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회사가 신약 개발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건강식품이라든지 이런 게 판매하는 그 매출을 발생시키는 제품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 그 시월 달에 발표하는 신약 그 임상시험에서 결과만 좋게 나온다고 하면, 어, 주가는 충분히 많이, 어, 뻥튀기 한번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어, 부채는 유동부채가 좀 이천십팔 년에 많이 늘었어요. 원래 유동부채가 없었는데 이제 유동부채가 사백육십일억으로 늘어서 이게 이제 단기 유동부채거든요. 유동부채는 단기간을 갚아야 되는 부채인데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늘었다. 어쨌든 회사에서 뭐 자금이 필요해서 돈을 쓴 부분이 있다. 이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를 제가 이제 줄을 미리 그어놨는데, 어쨌든 지금 이게 이제 삼십이만 원, 뭐 삼십일만 이천 원까지 최고점을 찍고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냥 차트를 기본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쌍봉으로 보실 수 있겠죠. 네, 쌍봉을 찍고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의미 있는 게 보면은 요 기존에 이제 지지를 받던 요, 저, 요 지점 있잖아요. 십칠만 구천 원. 요 지점이 깨졌다는 게 좀 되게 의미가 있어요. 원래 이제 여기를 지지를, 지지를 받아주고 요렇게 상승을 좀 해줘야 의미가 있는데, 지금 여기를 깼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다시 올라갈 때 저항이 되겠죠. 네, 이제 십칠만 구천 원짜리에서 아마 사신 분들이 좀 물리셨을 것 같아요. 여기 한번 탁 깨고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올라탔는데 이제 어, 이제 반등 나오겠고 올라가겠구나 했는데 다시 깨버렸죠. 그래서 지금 여기 부분에서 물리신 분들은 약 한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으로, 어, 손실이 날 것으로 보이는데, 다음 자리는 이제 십사만 삼천오백 원, 뭐 십사만 삼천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리 어쨌든 이제 길게 봤을 때 이렇게 바닥권이 이렇게 가잖아요. 네, 바닥 구간에서 만나는 부분이 여기고, 지금 여기서도 이제 바닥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왔기 때문에, 음, 회사에서 특별한 악재나 뭐 이런 부분이 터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십사만 삼천 원 정도의 물을 타시는 것을 저는, 어, 권유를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실제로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십사만 삼천 원에 사셔야 돼요. 여기서 사셔서 매도 자리는 십칠만 구천 원, 지금 요 자리를 깼던 요 자리가 저항이 되기 때문에 매수는 십사만 삼천 원, 매도는 십칠만 구천 원, 이렇게 해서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물을 타게 되면 단가가 이제 십오만 구천 원 정도 나오겠죠. 이제 그러면은 이제 주가가 반등을 했을 때 자기 이제 본전 이외에 본전에서는 절반을 털고요. 물 탄 만큼 본전을 털어야 됩니다. 물을 타신 것만큼 본전을 털고 나머지 물량만, 나머지 물량만 십칠만 구천 원에 터셔서 약수익으로 좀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 십사만 삼천 원 자리에서 진입을 하셔가지고 십칠만 구천 원짜리 요 자리에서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자리가 그래서 수익률이 뭐 그렇게 많이 낮지는 않아요. 이게 거의 이십 퍼센트 넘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요 정도의 수익을 먹고, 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어, 저 같으면 그렇게 매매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의 가장 큰 리스크가 이게 바이오 기업, 기업이라서 헬릭스미스가 잘못하진 않았지만 뭐 가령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뭐 신라젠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악재가 한번 터지게 되면은 바이오주가 다 같이 폭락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이 약간 우려가 되는데, 그래도 손절을 잡고 <clears throat> 들어가셔야 되니까 손절가는 뭐 대략 좀 짧게 잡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지지가 받는다는 자리라고 하면은 손절가는 약 한 십삼만 이천 원 정도 자리. 그래서 이 정도 자리에서 손절을 뭐 짧게 잡고 한 마이너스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만 손절을 잡고요. 이 자리를 데드라인으로 가고 십사만 삼천 원이나 십사만 사천 원에 들어갔다가 이제 손절선을 깨지 않으면 계속 보유를 하면서 여기 십칠만 구천 원짜리까지 버티시는 그런 전략으로 차트 기술상, 기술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자리가 보여요. 어쨌든 이게 이제 바닥에서 지지를 받는 그런 구간이고, 네, 여기서도 이제 근거가 되는 자리가 어떤 거냐면 요런, 요런 자리가 지금 근거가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한번 맞고 튕겨 내려오고, 여기서 지지를 이제 디딤발을 받고 점프를 빡 했죠. 근데 여기서도 이제 이런 지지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이 십사만 삼천 원 요 자리에서는 저 같으면 충분히 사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대신에 손절선을 꼭 잡고 들어가야 되고, 이게 이제 그냥 바이오 기업이 아니라 우량 기업이었으면 좀 존버를 할 수도 있는데, 바이오 기업은 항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확인을 하셔서, 어, 매수를 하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네, 이렇게 해서 그 헬릭스미스 구바이로메드에 대한 종목을 저희 개인적인 종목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어쨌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 어쨌든 이런 종목을 찾아서 영상을 보실 때 좀, 어, 본인들이, 본인께서 이제 생각하시는 자리나 뭐 물리신 분들에 대한 부분에서, 어, 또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듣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보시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영상을 보시고 뭐 백 퍼센트 맹신을 하지 마시고요. 참고 영상으로 보시고, 네, 매매나 투자를 하실 때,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금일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앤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